안녕하십니까. 서울대 공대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개시 결정이까지 나왔는데 그 이후에 폐지되는 사유는 뭘까? 여러분들 개시 결정 나왔다는 소리는 뭐예요? 법원의 심사에서 보정서류 다 냈다는 거죠. 그동안 고생해가며, 예? 보정서류까지 다 내서 그래 법원에서 개인회생 해줄게. 그래서 개시결정까지 내려줬는데 그 다음에 폐지되는 사람들이 있어. 왜 폐지될까요? 대부분은 아, 생각보다 변제금이 많아. 나 이 변제금 내고는 못 할 수가 없어. 그래서 이제 자기가 판단해서 뭐 잘 판단한 거죠. 그나마 뭐 인가결정 전에 폐지되면 그동안 냈던 변제금도 돌려주니까 이 뭐 법원에서 부당한 보정권고나 이런 거로 변제금이나 변제금 무리하게 나온 거 뭐 억지로 해다가 그 본인이 이제 이거 본인이 내가 이걸 끝까지 수행 못할 것 같다. 그러면 안 하는 게 낫지 뭐 억지로 해다가 개인이 인가결정 받아서 내던 변제금 다 뺏기고 그럼 큰 더 손해죠. 그래서 내가 이거는 이 변제금을 내고는 수행할 수 없겠다. 또는 너무 억울하다. <laughs> 그래서 뭐 신용회복을 가든지 아니면 좀 이따가 이제 직장 소득을 확 줄여가지고 오든지 그래야 되지. 대부분의 그거죠. 현재 개시결정 당시에 나온 변제금이 너무 과하다. 그래서 변제금을 안 낸다든지 채권자 집회에 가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빨리 하고 싶어서 빨리 취하서 내달라는 경우도 있고 그랬죠.